깊은 밤 한 노인이 갑자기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삼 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이 바로 침대 곁에 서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리움과 아쉬움이 담긴 눈으로 자신의 이마를 부드럽게 쓰다듬고 있는 것을 선명하게 느꼈습니다. 노인이 입을 열어 말을 하려 했지만 남편의 모습은 안개처럼 서서히 흩어지고 옅은 백단향과 함께 마음 깊은 곳에서 전례 없는 평온함만이 남았습니다. 사흘 후 노인은 남편이 새하얀 옷을 입고 미소를 지으며 작별 인사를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나는 아주 멀고 아름다운 곳으로 가니 부디 몸조심하시오. 그 순간부터 수년간 그녀를 괴롭혔던 불면증과 마음의 고통이 기적처럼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환각은 더더욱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오랫동안 잊혔던 수천 년의 오래된 지혜와 깊은 인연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 티베트 사자에서 에서 말씀하셨듯이 이 법과 인연이 있는 모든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니며 전생의 선한 인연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댓글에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즐거움을 얻기를 이라고 남겨 지금 중음의 길을 걷고 있는 영혼들에게 가장 진실된 축복을 함께 보냅시다. 오늘 저는 당신을 위해 천년 동안 잊혔던 비밀을 밝히려 합니다. 왜 망자는 환생하기 전에 반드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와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들은 어떤 방식으로 마지막 메시지를 전달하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천도가 진정으로 성공했을 때 어떤 네 가지 불가사의한 진실이 나타나는가입니다. 이것은 민간 설화가 아니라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 직접 전수하신 오래된 지혜입니다. 티베트 고원의 사원 깊은 곳에서 이 비밀들은 대대로 라마승들에 의해 엄격하게 지켜져 왔으며 가장 인연이 깊은 제자에게만 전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귀중한 지식이 처음으로 당신 앞에 이렇게 상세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이어지는 내용은 당신의 생사에 대한 인식을 뒤엎고 심지어 당신이 과거에 무심코 지나쳤던 우연과 꿈들을 다시 돌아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불법의 세계에서는 진정한 우연이란 없으며 모든 진실의 배후에는 심오한 인과응보의 법칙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오래된 비밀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천삼백 년 전의 토번 왕조 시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당시 파드마삼바바 대사는 치송대첸 왕의 초청을 받아 티베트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단순히 불법을 전파하기 위함만이 아니라 인류를 수천 년간 괴롭혀온 궁극적인 문제, 즉 죽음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함이었습니다.
삼회사의 밀실에서 파드마삼바바 대사는 처음으로 스물다섯 명의 제자에게 을 전수하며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죽음은 생명의 끝이 아니라 사십구 일간의 신비로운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정 동안 망자의 의식체는 세 가지 중요한 단계를 거치며 마지막 작별 인사는 바로 세 번째 단계인 환생중음의 핵심적인 순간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의 육체가 죽은 후 그의 의식은 즉시 사라지지 않고 생과 사의 경계에 있는 특수한 상태로 들어갑니다. 티베트 불교의 설명에 따르면 이 의식체는 중음신이라 불리며 지극히 예민한 감각 능력을 지녀 물질적 장애물을 통과하고 순식간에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중음신은 육체를 초월한 능력을 가졌지만 살아있는 사람보다 훨씬 강렬한 정서적 고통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가족의 슬픔과 그리움을 선명하게 느끼고 심지어 자신을 부르는 모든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생전처럼 응답하고 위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고통은 너무나도 강렬해서 중음신은 가장 익숙한 곳으로 돌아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해야 한다는 강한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미련이 아니라 해탈을 위한 필요입니다. 이 작별 의식을 마쳐야만 그들은 현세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내려놓고 아무런 걸림없이 다음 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는 경전에서 명확히 밝혔습니다. 망자의 마음에 얽매인 바가 있어 해탈하지 못하면 반드시 모습을 드러내 작별함으로써 윤회의 인연을 끊는다. 이 말의 깊은 뜻은 작별이 단순히 감정적인 필요가 아니라 영혼이 진화하는 필연적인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작별을 느낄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해답은 불교의 이론에 숨어 있습니다. 망자의 작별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보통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망자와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마음이 비교적 순수하여 지나친 잡념과 욕망에 가려지지 않았습니다. 셋째, 잠재의식 속에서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해 열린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현대 과학 연구 또한 이 오래된 지혜를 뒷받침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양자 물리학자들은 의식이 뇌와는 독립적인 특성을 가질 수 있으며 특정 뇌파 주파수가 평소에는 감지할 수 없는 정보를 수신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왜 깊은 수면이나 명상 상태에서 사람들이 다른 세계로부터 오는 정보를 더 쉽게 받아들이는지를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티베트의 전통에서는 라마승들이 신도들에게 이러한 작별의 신호를 식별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가장 흔한 형태로는 선명한 꿈, 갑작스러운 백단향이나 꽃향기, 알 수 없는 따뜻함, 그리고 형언할 수 없는 평온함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표면적인 현상일 뿐 진정한 비밀은 이러한 진실들로부터 천도가 정말로 성공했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당신의 생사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더 깊은 차원의 지혜, 즉 어떤 천도가 진정으로 효과적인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망자를 위해 경전을 읽고 방생을 하고 공덕을 쌓을 때 그들이 정말로 그것을 느낄 수 있을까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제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 전수하신 네 가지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이 진실들이 나타나면 그것은 망자가 성공적으로 해탈하여 더 나은 세계로 나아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을 충격에 빠뜨릴 수도 있는 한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천도의 성공이라고 믿는 것은 사실 자기 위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의 비법 전승에서 진정한 천도의 성공은 반드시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망자의 의식이 탐욕, 분노, 어리석음이라는 삼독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자신의 다음 생을 선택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덕과 힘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전 몇 구절을 읽거나 향 몇 개를 피우는 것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천도가 진정으로 성공했을 때 우주는 네 가지 불가사의한 진실을 통해 이 신성한 순간을 확인시켜줍니다. 이 진실들은 대원만 심성수련법에 기록되어 있으며 수천 년 동안 가장 비밀스러운 전승 속에서만 전해져 왔습니다. 첫 번째 진실, 거울빛의 꿈. 천도가 성공했을 때 망자와 인연이 있는 사람은 꿈에서 아주 특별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망자가 새하얗거나 황금빛 옷을 입고 평온한 얼굴로 몸에서 부드러운 빛을 발하며 꿈을 꾸는 이에게 먼저 작별 인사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꿈속에서 망자의 눈빛에는 어떠한 고통, 미련, 두려움도 없이 세속을 초월한 지혜와 자비가 가득하다는 점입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는 이러한 꿈이 평범한 그리움의 꿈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특별히 강조하셨습니다. 거울 빛의 꿈속에서 꿈을 꾸는 이는 전례 없는 에너지 전달을 느끼게 되는데 마치 망자가 어떤 방식으로 당신을 위해 축복을 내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깨어난 후에는 마음속의 고통과 집착이 신기하게도 가벼워지고 그 자리를 깊은 평온과 감사가 채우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만약 꿈속의 망자가 고통스러워하거나 불안해하거나 혹은 같은 장면이 반복해서 나타난다면 이는 보통 천도가 아직 성공하지 못했으며 망자의 의식이 어떤 집착의 불길 속에 갇혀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진실, 다섯 가지 향기가 저절로 피어남. 티베트 불교의 기록에 따르면 망자의 의식이 완전히 정화되었을 때 물질 세계에 특별한 흔적을 남기는데 그것이 바로 저절로 피어나는 향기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향기가 아니라 백단향, 연꽃, 감로, 사프란, 그리고 설산의 맑은 바람이 섞인 신비로운 향기입니다. 이 향기는 보통 세 가지 특정 시간에 나타납니다. 새벽 해가 뜰 때, 황혼 해가 질 때, 그리고 깊은 밤 자시 지실입니다. 갑자기 나타났다가 빠르게 사라지며 지속시간은 보통 몇 분을 넘지 않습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이 향기는 망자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사람만이 맡을 수 있으며 같은 방 안에 있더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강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현대의 일부 사례 연구에 따르면 이 현상은 종종 공기 중 습도와 온도의 미묘한 변화를 동반하며 마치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에너지장이 작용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이것이 양자장의 파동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추측하지만 구체적인 메커니즘은 아직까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징표, 심경의 전환. 이것은 네 가지 징표 중 가장 깊고 개인적인 것입니다. 천도가 진정으로 성공했을 때 망자를 가장 깊이 사랑했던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마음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랜 슬픔, 죄책감, 분노 혹은 두려움이 어느 한순간에 완전히 사라지고 그 자리를 형언할 수 없는 해방감과 감사가 채웁니다. 이 변화는 점진적인 것이 아니라 마치 어두운 밤에 갑자기 켜진 등불처럼 순간적으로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느낌을 갑자기 무언가를 이해하게 되었다거나 어떤 완결감을 느꼈다고 묘사합니다. 그 이후로 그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크게 줄어들고 삶에 대한 이해도 더욱 깊어집니다. 티베트 불교의 해석에 따르면 이는 망자가 해탈하는 동시에 자신의 수행 공덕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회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공덕의 전달은 받는 이의 마음을 직접 정화하여 순간적으로 어떤 깨달음의 체험을 얻게 합니다. 네 번째 진실, 거울 같은 형상의 나타남. 마지막 진실은 가장 신비롭고 보기 드문 것입니다. 망자의 사진, 유품 혹은 생전에 살던 곳에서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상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사진에 갑자기 무지개 같은 빛의 고리가 나타나거나 유품에서 온화한 열기가 발산되거나 방 안의 식물이 갑자기 무성하게 자라는 것 등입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어떤 사람들은 특정 시간과 장소에서 망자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환각이 아니라 공덕의 모습이라 불리는 현현입니다.
이러한 현현 속에서 망자는 보통 작별의 손짓을 한 후 빛으로 변해 사라지고 그 이후로는 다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는 이것이 망자의 의식이 완전히 해탈한 후의 마지막 현현이며 가족들에게 자신들이 더 높은 존재의 차원에 안전하게 도착했음을 확신시켜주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일단 이 진실이 나타나면 망자가 윤회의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영적 여정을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르는 아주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진실은 반드시 특정한 시간의 창 안에서 나타나야만 유효합니다. 티베트 사자에서의 기록에 따르면 가장 중요한 시점은 사실 시간의 창은 표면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이 진실들이 나타날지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천도 과정에서 잊혔던 어떤 핵심적인 비밀에 닿았는지 여부입니다. 이 비밀은 망자가 해탈할 수 있는지와 관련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수행과 깨달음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 네 가지 신성한 진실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현실 생활에서 이 오래된 지식을 어떻게 올바르게 활용하여 그동안의 노력을 수포로 돌릴 수 있는 치명적인 오해들을 피하는가에 있습니다. 올바른 천도 방법, 삼중진화법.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 전수하신 진정한 천도법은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전을 읽거나 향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정밀한 삼중의 진화 과정입니다. 첫째는 의념의 진화입니다. 어떤 천도의식을 행하기 전에 당신은 반드시 최소 이십일 분 동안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고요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망자가 생전에 가장 좋아했던 장소에 앉아 눈을 감고 깊이 호흡하며 내면의 평온이 호수처럼 맑아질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이 단계는 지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순수한 마음 상태에서만 당신의 선한 의지가 중음 세계에 진정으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소리의 진화입니다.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경전을 맹목적으로 외우지 마십시오. 대신 가장 진실된 언어로 망자에게 당신의 마음속 말을 전하십시오. 감사, 사과, 축복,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더 나은 세계로 나아갈 용기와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소리의 진동은 생사의 경계를 넘나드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오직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만이 그 힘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행동의 진화입니다. 망자의 이름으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선행을 하십시오. 형식적인 방생이나 기부가 아니라 세상의 고통을 실질적으로 줄일 수 있는 행동들, 예를 들어 외로운 노인을 돕거나 가난한 학생을 후원하거나 환경을 보호하는 것 등입니다.
모든 선행은 망자가 중음 세계에서 나아갈 빛과 힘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진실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법. 네 가지 진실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 당신의 반응은 망자의 해탈 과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거울빛의 꿈을 꾸었을 때 흥분하거나 붙잡으려 하지 말고 마음속으로 평안하기를, 해탈하기를, 가장 적합한 곳으로 가기를 이라고 되뇌십시오. 이렇게 놓아주는 용기가 망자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가지 향기를 맡았을 때 즉시 하던 일을 멈추고 향기가 나는 방향을 향해 합장한 후 마음속으로 망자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당신의 평안을 느꼈습니다. 부디 평탄한 길 가기를 이라고 말하십시오. 심경의 전환을 경험했을 때 이것이 망자가 당신에게 보내는 마지막 선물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이 얻은 지혜로 당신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니 이 선물을 받아들이고 갑작스러운 기쁨의 죄책감을 느끼지 마십시오. 거울 같은 형상의 나타남을 보았을 때 침착함을 유지하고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조용히 지켜보며 모든 세부 사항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현생에서의 마지막 작별이자 내세에 다시 만날 약속입니다. 피해야 할 치명적인 오해. 가장 큰 오해는 진실 그 자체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가지 진실을 본 후에 다른 진실들을 찾아 헤맵니다. 이러한 탐욕스러운 마음가짐은 오히려 진정한 해탈을 방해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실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지 억지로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오해는 평범한 현상을 과도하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모든 꿈이 거울빛의 꿈은 아니며 모든 향기가 다섯 가지 향기는 아닙니다. 진정한 진실은 독특한 에너지의 진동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들이 나타날 때 당신의 내면에서는 의심할 수 없는 확신감이 들 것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일상의 수행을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이 진실들은 천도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표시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에게 생사윤회가 실재하며 우리 각자는 자신의 죽음을 위해 준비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지혜 활용. 이 오래된 지혜는 단순히 천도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 진실들을 식별하는 능력을 진정으로 마스터하게 되면 미묘한 에너지에 대한 당신의 감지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감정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고 자연계의 미세한 정보를 이해하며 심지어 곧 일어날 어떤 일들을 예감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수행이 당신으로 하여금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잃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의식이 육체를 초월하여 존재할 수 있음을, 사랑이 생사의 경계를 넘어설 수 있음을 직접 목격했을 때 당신은 죽음이 단지 또 다른 형태의 여행일 뿐이며 우리 모두는 언젠가 아름다운 곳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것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신비로운 여정의 끝에 다다른 지금 당신은 전례 없는 어떤 깨달음을 느끼셨습니까? 수천 년간 잊혔던 이 비밀들은 단순히 죽음과 천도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생명의 본질에 대한 궁극적인 계시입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께서 이 지혜를 전수하신 이유는 그가 한 가지 진실을 깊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죽음을 진정으로 이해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진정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모든 진실의 배후에는 더 깊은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사랑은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며 자비는 가장 강력한 해탈의 길이고 깨어있는 알아차림은 우리 각자 내면에 본래 갖추어진 불성이라는 것입니다. 망자들이 이러한 진실을 통해 우리와 작별할 때 그들은 사실 자신의 해탈을 통해 우리 내면의 빛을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나타났던 과거의 우연들, 갑작스러운 따뜻함, 알 수 없는 평온, 꿈속에서의 만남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다른 차원으로부터 온 자비의 메시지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를 떠난 모든 이들은 그들만의 방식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며 더 높은 깨달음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이 지식을 습득한 후 그것을 어떻게 당신의 현재 삶을 바꾸는 데 사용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어떻게 이 오래된 비밀들을 당신의 일상 수행의 지침으로 삼을 것인가, 어떻게 모든 평범한 순간 속에서 생명의 신비에 대한 경외와 감사를 유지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또한 어떤 형태의 작별을 경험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무지에 대한 작별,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의 작별, 삶의 의미에 대한 혼란과의 작별. 이러한 작별 또한 신성하며 똑같이 축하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파드마삼바바 대사의 마지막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생사의 비밀을 진정으로 이해했을 때 당신은 모든 현재의 순간이 해탈의 기회이며 모든 호흡이 수행의 시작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기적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때 더 이상 그 진실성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활짝 열고 이 우주로부터 온 선물을 받아들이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진실을 식별할 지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댓글에 당신의 깨달음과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이 오래된 지혜가 현대 세계에서 깨어나는 것을 함께 지켜봅시다. 모든 진실된 나눔은 또 다른 방황하는 영혼의 등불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사윤회는 본래 꿈과 같으니 이제 당신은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